매탄고 2학년 외부지문 9번, 10번 좀 볼게요. 우선 9번, 10번은 수능에 가면서 나왔던 지문이고 둘 다 함축 의미 추론 문제예요. 우선 9번도 보면은 그래서 기본적인 내용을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옛날에 비해서 우리가 굉장히 많은 재난 또 사건, 사고 하여튼 안 좋은 뉴스 같은 걸 많이 보게 되는데 그 이유가 옛날보다 더 퇴보한 게 아니고 여기 나온 것처럼 이제 언론의 자유가 생겨서 옛날보다 더 이런 뉴스를 더 많이 보도할 수 있게 된 거, 그 기술이 향상돼서 이런 보도를 더 빨리 할 수 있게 된 거, 또 이런 것들이 이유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거가 내용이 전체고요. 우선 여기를 한번 읽어보고 화면을 잠깐 멈춰놓고 요거 한번 읽어보고 다시 또 들어보세요. 자, 다 읽으셨으면은 자, 볼게요. 그래서 9번부터 보시면 내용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옛날보다 재난 사건 사고가 많아진 것 같이 느껴지는데 실제로는 그건 아니다라는 게 기본입니다. 그래서 보도가 자유로워지고 기술이 향상돼서 그 보도가 더 많아질 뿐이다. 그 내용이에요. 자, 끊어가면서 해석할 텐데 자, 전부 다 해석하는 거 아니고 제가 말씀드렸죠? 일부만 해석하면 되는 거라고. 자, 우리는 끝없는 홍수 그리고 부정적인 뉴스를 굉장히 많이 보게 돼요. 전쟁 등등등. 자, 여기까지 다 해석할 필요 없죠, 이제. 자, 이제 점점 조금씩 향상하는 이야기들은 거의 신문의 앞면을 차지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별거 아닌 뉴스, 그러니까 조금씩 향상되지만 좀 이게 크게 이슈가 되지 않는 뉴스는 신문에 나오지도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자, 증가하는 언론의 자유, 그 증가한 향상된 기술 덕분에, 아까 했던 이거죠? 요거 덕분에 우린 더 많은 재난들을 들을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자, 이제 여기 예를 들면 안 나왔지만 예를 든 거야. 옛날에 유럽 사람들이 수많은 미국의 인디안들을 죽였어요. 한 세기 이전에. 근데 이거는 뉴스에 나오지도 못했대요. 그리고 생태계가 완전히 파괴됐어요. 근데 누구도 그거에 관심을 가지지 않았어요.
자, 그 다른 모든 것들의 향상과 함께 우리의 이런 고통받는 것, 나쁜 것에 대한 관찰이 엄청나게 향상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뉴스를 많이 더 접할 수 있게 됐다는 얘기예요. 이러한 향상된 보도는 자, 인간의 진보의 상징일 수도 있는데 하지만 이게 다 완전 정반대의 이미지를 보여주기도 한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기술이 좋아졌으니까 이런 뉴스를 더 볼 수 있게 된 거란 말이야. 인터넷으로 뉴스 보고 핸드폰으로 뉴스 보고 유튜브로도 보고 뭐 인스타그램으로도 보고. 근데 이걸 자꾸 뉴스 보다 보니까 아, 이거 세상이 퇴보하나? 이런 느낌이 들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답이 1번이 되는 거예요. 자, 몇 가지 한번 볼게요. 보시면 여기 be subjected to 숙어 외워두세요. 겪다란 뜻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make 동사가 있는데 주어가 stories죠. 이렇게 수일치 하셔야 돼요. 주어에 s가 있으니 동사엔 s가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다음에 occur 이런 건 자동사라고 합니다. 자동사는 수동태로 쓰지 않아요. Thanks to 요게 있는데 thanks to는 due to, because of랑 똑같진 않지만 비슷해요. 그래서 학교 선생님이 이걸 바꿔 쓰는 걸로 자주 나옵니다. 어휘 문제 낼 때. 그 다음에 요 ecosystem 생태계나 여러 종들이 파괴되는 거죠. 수동태로 쓰여져 있습니다. 다음 밑에 보시면 observation of suffering 되는데 얘가 주어야. 그래서 observation 얘가 주어기 때문에 has가 나온 겁니다. 수일치 하셔야겠죠? 그다음에 improved reporting을 꾸며주는 pp예요. pp가 이렇게 앞에서 꾸며줄 수도 있습니다. 왜? 단어가 하나니까. 그래서 improving이 아니고 improved입니다. 왜냐하면 이 보도가 개선되었으니까요. 개선시킨 게 아니고. 자, 여기까지 보시고 다음. 자, 10번. 10번도 보시면은 자, 여기 우선 여기 해석 한번 읽어 보시는데 자, 먼저 그 전에 요거 우선 내용이 스코틀랜드에서 나온 발명품이야. 그래서 간단히 먼저 말씀드리면 스코틀랜드에서 저 달력, 백과사전, 변기로 물 씻는 거, 냉장고, 그다음에 자전거 이렇게 눈에 보이는 거, 눈에 보이는 것들을 많이 발명하는데 진짜 얘네가 발명한 것 중에 진짜 중요한 거는 공감과 도덕, 상식과 같은 다시 말해서 눈에 보이지 않는 거 이렇게 철학적 사상 이런 것들도 많이 발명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용 좀 보시면 핀의 머리에 있는 천사의 수를 세는 것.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냥 뭐냐면 뜬구름 잡기. 뜬구름 잡기가 무슨 말이죠? 아무 쓰잘데기 없는 거. 비현실적인 거. 요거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에든버러가 어디냐면은 여기가 스코틀랜드 수도인데요. 여기에 있는 지도자들이 요런 쓸데없는 짓 하는 거에 관심이 없었고 얘네들은 차라리 이 천사들을 일하겠다. 다시 말해서 실용적인 일을 했다 이 뜻입니다. 자, 화면 멈추시고 이거 한번 읽으세요. 읽고 다시 화면 켜세요. 자, 다시 읽어보시죠. 자, 처음부터 보겠습니다. 자, 우리는 모두 약간은 스코틀랜드 안에 살고 있어요. 우리가 그것을 알지 못하는, 알도 모르는 간에. 그래서 보시면 여기에 우리 모두에게 있다 돼 있지. 이게 무슨 말이냐면 스코틀랜드 사람들이 발명한 게 꽤 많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만약 네가 달력을 보거나 또는 위키피디아 브리태니커 백과사전을 보거나 그랬다면은 너는 스코틀랜드 감사해야 돼. 똑같은 말 또 나와요. 네가 화장실에 물을 내리거나 냉장고 사용하거나 자전거 탔다면 넌 스코틀랜드 감사해야 돼. 아마도 이렇게 스코틀랜드의 가장 큰 발명품은, 자, though가 들어갔지? 그러나라는 뜻이에요. 이것들은 네가 손으로 만질 수 없는 것들이야. 다시 말해서 정신의 영역에 있는 거. 그래서 이런 철학이나 또는 도덕 같은 일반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나 스코틀랜드는 절대로 이런 생각들을 그냥 하늘에 떠다니게 하지 두지 않았어요. 하늘에 떠다니게 두지 않았다. 그래서 그냥 내비둔 게 아니고 실용적으로 이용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것들을 땅 위로 내려앉혔어요. 땅 위로 내려앉히다 보면 우리가 실제로 쓸 수 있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것은 스코틀랜드의 천재성을 보여주는 건데요. 이거는 이런 철학적인 생각을 실제 생각에 적용한 거예요. 자, bright light는 똑똑한 지도자 이 뜻입니다. 그래서 에든버러를 밝혀준 똑똑한 지도자들은 관심이 없었습니다. 뜬구름 잡기에. 그들은 그 천사들을 일하게 시켜서 실용적으로 일을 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 결과는 모든 것들의 탄생을 이끌어냈어요. 현대의 경제학, 사회학 등등등등등등등요. 여기 내용을 잘 이해해야 돼요. 그리고 의역한 걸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다시 한번 해석을 꼭 읽어보시고 의역을 잘 하셔야 됩니다. 이게 약간 추상적으로 쓴 글이 좀 많아요.
자, 문법적으로 여기 whether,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죠? 알아두시고 consult가 원래 상담하다인데 여기선 참고하다 이 뜻으로 쓰였어요. 그다음에 이게 flushed, used, 자, ridden 이 세 개가 병렬 구조예요. 병렬 구조는 세 번째 마지막 게 제일 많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scooter inventions가 주어니까 동사인 s가 없는 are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for, 여기서 for이 뭐뭐한 동안에 이런 게 아니고 because 대신 쓴 거예요. 그래서 for이 because랑 똑같이 쓸 수도 있어요. 옛날 그래서 이런 게 많이 보여요. 그다음에 let 사역동사, 사역동사 뒤에 뭐 써요? 동사 원형. 그래서 float가 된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them은 주어랑 목적어랑 다르니까 them이죠. 이건 사람이고 여기 있는 them은 요 아이디어들이죠. 그 다음에 여기서 this가 가리킨 건 뭐냐면 요 앞에 문장 전체 다예요. 단수 취급하셔야 됩니다. 순서 문제도 나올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게 꾸며주는 게 who인데 왜 who인가요? 요 lights가 등불이 아니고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지도자. 그래서 지도자들이기 때문에 여기 weren't가 나온 거고요. 다시 한번 요거는 뜬구름 잡기란 뜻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답이 요거. 추상적인 것에 의지하는 것, 실제 생활에는 적용될 수 없는. 그래서 의역하면 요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는 지금 이 29번, 10번은 둘 다 내용 이해가 중요해요. 꼭 여기 해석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고 이게 이 글이 이해가 돼야 돼요. 알겠죠? 자, 이거 꺼 가지고 워크북까지 복습을 하세요.